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는 제44회 국어 교정 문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상식 문제 1, 2, 3, 4, 5번을 다 해설해 드렸고, 오늘부터는 교정 문제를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 열어 주십시오. 자, 먼저 차근차근 읽어볼까요? 자, 체격이 유달리 컸던 내 동생은 맞는 기성복이 없어 맞춤 옷만을 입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그리 어렵지 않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맞춤 옷, 우리가 흔히 맞춤복이라고 그러죠. 맞춤복, 그러니까 복을, 그 옷을 한자로 쓰게 된 복이죠. 복, 의복 복자 해서 맞춤복인데, 이렇게 이제 맞추어서 만든 옷이기 때문에 마 밑에 지읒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맞춤 옷, 맞춤 옷, 맞춤복 다 같은 의미다. 자, 여러분, 이 맞추다가 이게 1988년 이전에는 진짜 맞추다, 받침이 없는 맞추다와 받침이 있는 맞추다, 이게 두 가지가 같이 활용이 됐었는데, 그 이후로는 이 지읒 받침이 없는 맞추다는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항상 맞추다는 지읒이 들어가 있는 맞추다입니다. 예, 그렇죠? 맞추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참, 그거 참 안성맞춤이다. 예, 안성맞춤. 이때도 마 밑에 지읒이 들어가야 되죠. 예, 맞추다 할 때는 지읒 받침이 없는 맞추다는 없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문제 들어갑시다. 자, 술을 주는 대로 넙죽 받아 마시다가, 받아 띄우고 마시다죠. 예, 받아 마시다 하나의 복합 없습니다. 받아 마시다가 금세 취해버렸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넙죽 쌍지읒으로 되어 있죠. 너의 밑에는 비읍 받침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세. 자, 금세가 아이생가 오이생가 뭐 그러면서 두 가지 중에 갈등을 하실 터인데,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여기서는 넙죽이 잘못됐습니다. 예, 넙죽넙죽 받아 먹는다 할 때는요, 쌍지읒이 아니라 그냥 지읒입니다. 예, 넙죽 받아 먹는 거죠. 넙죽. 그렇죠? 쌍지읒이 아니라 예, 지읒이고, 그 다음 너 밑에도 예, 리을 비읍이 아니라 그냥 비읍 받침이 맞습니다. 여러분 요거랑 헷갈릴 게 뭐냐면, 자, 뭐 넙죽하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예, 넙죽하다, 예, 넙죽하다, 이 하다가 붙는 넙죽하다 일 때는 예, 너 밑에 리을 비읍입니다. 예, 넙죽하다, 예, 이때는 리을 비읍을 써야 되는 것이고, 그냥 넙죽 넙죽 뭐 받아 먹는다 이럴 때는 그냥 비읍 하나다. 그래서 넙죽 쌍지읒이 아니라 그냥 죽이다. 예, 넙죽, 예, 받아 마시다가, 예, 그 다음에 여기 금세. 아, 요놈은 뭐냐면 이걸 또 금에다가 사이세자로 해서 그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여기는 금시에, 예, 금시에가 줄어서 금세가 된 겁니다. 금시에가 줄어서, 그래서 어이 세자죠. 예, 금세 취해 버렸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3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 노래는 요즘 초등학생들에게 가장 많이 불리우는 노래다. 가장 많이 불리우는 노래다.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불리우다, 이게 이제 잘못된 것이죠. 이게 원래, 자, 이게 불리다잖아요. 예, 불리다. 예, 불리다 기본형이지, 불리우다, 불리워지다 다 아닙니다. 예, 그렇죠. 원래는 이게 능동 형태는 부르다잖아요. 예, 그렇죠. 부르다. 예, 노래를 부르다 해서 노래가 불리다. 예, 불리다 해서 피동형이 바로 되는 거지. 또 불리우다, 또 불리우지다, 이렇게 되게 되면 뭐 노래가 막 이중 삼중으로 이 피동이 돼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노래는 부르고 노래는 불리고, 예, 불리우고가 아니다. 또 불리우지다도 아니죠. 그냥 불리는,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4번으로 넘어갑시다. 어머니는 그 사람을 사윗감으로 마뜩찮게 생각하였다. 자, 사윗감 시옷 들어가나요? 자, 마뜩찮게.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여기서는 마뜩 찬케가 아니라 잔케죠. 자, 여기 어디서 나왔냐면 여러분들 마뜩하다라는 거 아시죠? 좀 약간 낯설기도 합니까? 마뜩하다, 어떤 뭐 마음에 들다 이런 뜻이에요. 마뜩하다. 자, 그러면 마뜩하지 않다죠. 예, 마뜩가 마음에 안 든다 이거죠. 야, 마뜩하지 않다. 자, 마뜩하지 않다. 자, 요 놈이 이제 줄 때 먼저 마뜩하지가 줄여야 되는데, 마뜩하지가 줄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하지 앞에 받침이 기역, 시옷, 디귿, 좀 무성음이죠. 이럴 때는 그냥 하자만 빠지죠. 그러면 마뜩하지가 줄이게 되면 그냥 마뜩지가 되죠. 이 마뜩지 다음에 않다가 합쳐지게 되면 마뜩잔타 해서 지읒, 아, 니은, 히읗, 마뜩잔타로 바뀌어지게 되죠. 그래서 마뜩찬케가 아니라 마뜩잔케로 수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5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북어포가 물에 붓고 있다. 자, 이거 아주 짧지만은 이런 거 훈련이 안 되면 요 문제도 아주 고민을 많이 하고 뭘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죠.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선 붓고, 시옷의 붓꽃이 아니라 디귿의 붓고라고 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시옷이 붓다가 있고 디귿의 붓다의 의미를 우선 기억을 해야 되죠. 자, 시옷이 있는 붓다는 어떤 의미가 있죠? 예, 붓다, 물을 컵에 붓다, 그릇에 붓다, 이런 것도 있고, 또 붓다가 어떤 벌에 쏘였을 때, 예, 이렇게 살갗이 막 부어오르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붓다. 예, 그렇죠? 자, 뭐 그럴 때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있고요. 또 이 디귿에 붓다. 예, 디귿에 붓다는 뭐냐면 막 이 수적으로나 부피 뭐 이런 쪽으로 뭐 양적으로 이렇게 막 커지는 걸 이걸 붓다, 디귿에 붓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뭐 홍수로 인해, 이 큰 비로 인해서, 예, 강물이 붓다. 그럼 뭐 강물이 많아진 거잖아요, 양이. 그래서 강물이 붓다. 이때 디귿입니다. 예, 강물이 붓다. 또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예, 바깥에 나가지 못하고 집에서 먹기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체중이 붓다. 예, 체중이 붓다. 이때도 디귿에 붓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라면 이런 것도 끓여놓고 바로 안 먹으면 이게 라면 사리가 막 퉁퉁 이렇게 커지잖아요. 부피가 커지죠. 이것도 라면이 붓다. 예, 그렇게 쓰듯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북어포, 이걸 물에 오랫동안 놔두면 많이 붓죠. 예, 자, 이제 이런 의미가 이제 디귿의 붓인데, 근데 이놈들 그러면 좀 그거보다 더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예, 그는 어미 활용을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그 시옷에 붓다는요, 모음 어미가 올 경우에는 시옷이 탈락해 버리죠. 그래서 뭐 물을 붓고 있었다, 이렇게 자음 어미가 나왔을 때는 붓고 있었다, 그대로 시옷이 살아있지만 물을 컵에 잔뜩 부었다, 예, 부었다 이럴 때는 시옷이 사라져 버리죠. 그냥 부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하, 그 받침 자체가 없어지는 붓다는 아하, 시옷에 붓다구나. 그렇죠? 예, 그렇게 아시면 됐죠. 뭐, 자, 벌에 쏘여서 퉁퉁 부었다 그러잖아요. 아하, 그럼 이건 또 시옷이 사라지니까, 아, 저 받침이 없으니까 시옷에 붓다구나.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디귿에 붓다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자음 어미가 왔을 땐 디귿 그대로 살아있지만은 모음 어미가 왔을 때는 이놈이 리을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라면이 붓다가 과거형으로 바뀌게 되면 디귿이 리을로 바뀌기 때문에 라면이 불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라면이 불어 터져서 못 먹는다 이 얘기 하잖아요. 불어 터지다. 말은 불어 터지다 라고 하지만은 불어 터지다죠. 예, 불어 터지다. 라면이 너무 불어서 먹기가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북어포가 물에 오래 두면 많이 붓죠. 그렇죠? 붓기 때문에 많이 불었다. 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자, 코로나로 인해서 체중이 많이 불어났다. 예, 저기 이 큰 비로 인하여, 예, 강물이 많이 불었다. 식으로 디귿이 리을로 바뀌는 것들 있죠. 이놈은 전부 다 디귿에 붓다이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참고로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 적금 있죠. 적금. 우리가 뭐 정기적금에 이런 걸 은행에 넣잖아요. 이때도 붓다. 자, 적금을 붓다라고 얘기하죠. 예, 이럴 때 시옷이 붓답니까? 디귿에 붓답니까? 이거 역시도 여러분들이 어미 활용을 해보면 합니다. 자, 적금을 예, 불었다 그럽니까? 부었다 그럽니까? 예, 적금을 부었다라고 얘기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적금은 시옷에 붓다이죠. 예, 적금을 예, 붓다, 많이 부으니까 좀 한 달 생활이 너무 쪼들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듯이, 자, 적금은 시옷에 붓다이다. 예, 체중은 디귿에 붓다이다. 강물은 디귿에 붓다이다. 피부는 벌에 쏘여서 예, 시옷에 붓다이다. 자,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잘 기억을 하시고 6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굳은 살이 박힌 엄마의 손을 보니 눈물이 앞을 가렸다. 예, 뭐 눈물이 앞을 가렸다. 이거 유행가 가사에서 자주 나오는 문구인 것 같은데, 자, 굳은 살이 예, 박히는 겁니까? 박이는 것입니까? 그걸 물어보는 문제죠. 자, 좀 눈치 있는 사람은 박히단지 박이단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둘 중에 하나를 물어보는구나. 예, 판단해서 예, 살짝 바꿔서 모르더라도 맞힐 수 있는 문제가 이런 문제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역시 굳은 살은 박히는 게 아니라 박이다. 예, 박이다입니다. 여러분, 이 박히다 박이다에서는 박이다를 쓰는 것들을 좀 암기를 해 두시면 좋죠. 이 박이다는 뭐냐면 어떤 습관이나 버릇이 몸에 배는 거, 이거를 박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나는 매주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등산하는 버릇이 몸에 박히는 게 아니라 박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박였다. 그때가 이제 습관이나 버릇, 예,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이거는 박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인, 또 뭐 이 인이 박이다. 그때도 인이 박이다죠. 예, 인이 박이다. 자, 그 다음에 이 굳은 살, 이 굳은 살도 박이다입니다. 예, 굳은 살도 예, 박이다라고 하고, 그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누가 뭐 같은 소리를 계속 이제 하도 많은 잔소리를 들었을 때, 아, 난 그 소리 내 귀에 박힐 정도로 얘기 들었어. 예, 이때는 그게 뭘까요? 예, 귀에 못이, 자, 우리 손에, 우리가 또 굳은 살을 못이라고도 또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손에 못이 박일 정도로 이렇게 일을 했다. 이때 이 굳은 살의 의미의 그 못일 때도 역시 박이다죠. 그러나 실제로 못 있죠. 실제로 못. 이거는 박히다죠. 박히다입니다. 그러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아니면 귀에 못이 박이도록 잔소리를 듣고 자랐다. 이런 얘기할 때 이때는 박이다입니까? 박히다입니까? 이때는 박히다입니다. 예, 히읗이 있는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 얘기를 들었다. 또 우리 엄마는 손에 못이 박이도록 일을 하셨다. 예, 그렇게 이 굳은 살의 의미일 때는 박이다라는 거, 그것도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